할렐루야. 주님이 주시는 풍성한 은혜와 사랑이 우리 교회의 창립 기념주일을 맞이해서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매년 6월 두 번째 주일은요, 우리 클라겐푸르트 한인교회가 창립 기념주일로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기뻐하고 또 감사하는 날이기도 하죠. 이 땅 가운데 복음의 씨앗이 떨어지고 5년이라는 시간 동안 우리 교회가 정말 묵묵히 그 자리를 지키고 있음에, 또한 날로 교회 안에 믿음과 사랑이 성장해 나아가고 있음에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또한 오늘 우리가 교회 창립 기념주일에 이렇게 함께 나누게 되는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 클라겐푸르트라는 도시 가운데 우리 교회가 있음을, 또한 나와 함께 구원의 완성을 위하여 달려가고 있는 내 옆에 사랑하는 동역자들이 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또한 그것에 감사하는 그러한 은혜가 가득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께서는 우리 교회가 어떤 모습으로 성장해 나아가기를 바라고 계십니까? 다들 생각이 다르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제 생각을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저는 우리 교회가 복음으로 하나 되는 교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보이셨던 그 사랑과 같이 서로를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하고 또 보듬어 줄 수 있는 그런 교회 공동체가 되어져 가기를 항상 기도하고 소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으로 충분한 거예요. 그리스도의 사랑만 있으면 그 어떤 것도 우리 교회를, 우리 성도들의 사이를 갈라놓을 수 없습니다. 교회 창립 5주년을 맞이하는 오늘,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 땅 가운데 세워졌다는 것을, 그 은혜를 기억하며 그동안의 아픔과 갈등, 그리고 풀리지 않는 수많은 일들을 우리가 떨쳐버리고 다시 복음 앞에 설 수 있기를, 그리스도의 완전하신 그 사랑이 우리 마음 가운데 이 시간 회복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고린도 전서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 보냈던 첫 번째 편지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 전서를 쓸 당시에 고린도 교회는 수많은 문제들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 중에 하나는 사람들이 하는 말 때문에, 사람들의 말로 비롯되는 문제들 때문에 그 교회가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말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습니까? 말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 사람을 드러나게 합니다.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그가 어떤 신념을 가지고 있는지, 더 나아가서는 그가 믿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그런 수많은 정보들이 사람의 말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죠. 아무리 우리가 말을 할 때 포장하고 또 조심해도 말에는 진심이 담겨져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굉장히 말을 조심하고 또 말을 변화시키고자 노력하는데, 이 말이 진짜로 달라지기 위해서는 그냥 그것을 말을 할 때 노력하고 포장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가 품고 있는 그 생각이 정말로 달라질 때, 그럴 때 그의 말은 진정으로 달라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말로 비롯된 문제를 가지고 있었던 이 말씀 속의 고린도 교회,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는요, 성령의 은사가 있었습니다. 성령 세례로 인하여서 교회의 각 사람들에게 하나님으로부터 값없이 주어지는 은사, 지혜, 지식, 믿음, 치유, 능력 행함, 예언, 영분별, 방언, 그리고 그 방언을 또 통역하는 것, 그러한 은사들을 성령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받았던 성령을 통해서 받았던 그 은사들이 모든 성도들이 다 똑같았던 것은 아니었어요. 은사의 종류가 사람마다 다 달랐습니다. 어떤 사람은 예언을 하기도 했고요. 어떤 사람은 치유를 행하기도 했고요. 어떤 사람은 지혜가 충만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성령으로부터 받은 은사들 중에서 가장 사람들에게 눈에 쉽게, 가장 눈에 확연하게 드러나는 은사가 하나 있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아, 저 사람 성령 받았구나, 저 사람 성령을 통해서 은사 받았구나 라는 것을 바로 알 수 있는 은사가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방언의 은사입니다. 여러분, 방언이 뭔지 아시죠? 당연하죠. 함께 이제 교회에서 예배드리는데, 함께 교회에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 혼자서 뭔가 좀 이상한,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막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저 사람은 뭔가 성령 은사를 받았구나. 그것이 확연하게 사람들 앞에 드러나게 되겠죠. 그래서 사람들은 너도 나도 성령이 주시는 그 방언의 은사를 굉장히 사모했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령의 은사 중에 방언의 은사를 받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나도 방언해서, 나도 그러한 말들을 통해서 성령의 은사를 받았다는 것을 사람들 앞에 자랑하고 싶었던 거예요. 사람들 앞에 드러내고 싶었던 것입니다. 어쩌면 그것이 방언의 은사를 받았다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기 이전에, 성령의 은혜이기 이전에 사람들 앞에 자랑거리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방언을 받은 그들은 이제 기도 시간이 되면 너도 나도 다 방언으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기저기서 막 방언을 하는 그 기도의 현장을 말입니다. 물론 우리가 볼 때, 믿음의 사람들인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볼 때에는 그 방언으로 기도하는 그 현장이 성령께서 임재하시는 아주 뜨거운 기도의 현장이고 성령의 역사가 지금 막 일어나고 있는 기도의 현장입니다. 맞죠? 그렇지만 처음 그 장소를 방문하는 사람은 당황하기도 하고 이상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또 어쩌면 무섭다고 여겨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모든 성령께서 주시는 그 모든 은사들이 정말 귀하고 소망하고 사모해야 하는 그러한 은사들이지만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의 은사를 사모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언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그 예언의 은사를 가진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운다고 사도 바울은 증언합니다. 어쨌든 방언이든 예언이든 그 어떤 은사든 간에 그 은사들 사이에는 분명한 질서가 있어야만 합니다. 너무나 감사하게도 성령의 은사가 주어졌는데 그 은사들 때문에 교회가 오히려 더 혼란스럽고 무질서해지고 또 그 안에서 다툼이 생겨버린다면 그 은사는 오히려 덕이 되지 못하는 것이죠. 여러분, 뭔가 좀 이상합니다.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에게 은사를 주시는 분은 성령님이시죠. 한 분이신 성령님께서 그러한 은사들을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자신의 백성들에게 주신 것인데 그 은사 때문에 교회에 덕이 되지 못한다라고 하는 말이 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령의 은사를 사용함에 있어서 덕이 되지 못하는 이유가 그들 안에 분명하게 있었습니다. 은사를 사용함에 있어서도 그 안에 분명한 질서가 있어야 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의 바로 앞장인 고린도전서 14장에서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말을 질서 있게 해야 된다. 은사를 사용할 때도 그 은사들 사이에 서로 질서가 있어야 된다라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드린 것처럼 그 말이라는 것이 말만 조심하고 주의한다고 해서 그 근본적인 것까지 바뀌지 않는다고 이야기했었죠. 조심하고 포장해서 당장은 그래도 뭔가 좀 정리되는 것 같은데 해결될 수도 있을 것 같은 실마리가 보이는 것도 같은데 사실 얼마간의 시간이 지나고 나면 또다시 문제는 그냥 포장되고 노력했던 그 말을 통해서는 다시 문제가 불거지기 마련입니다. 무엇을 바꿔야 된다고 했습니까? 생각을 바꿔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믿음이 바뀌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말이 바뀌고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14장의 말씀을 통해서 이 말에 대해서 이야기한 바울은 이어지는 오늘 본문 15장에 와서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를 읽어가다 보면 말과 은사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하고 있다가 갑자기 복음에 대한 이야기로 바울이 이어져가는 그 말씀을 이어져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문맥적으로 맞지 않는다, 뭔가 이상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은사와 말이라는 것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인가? 그 근본이 무엇인가? 그 근본의 시작이 어디인가? 무엇이 확실할 때 그것에 질서가 생기는 것인가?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바울이 오늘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처음부터 다시 예수 그리스도로 돌아가서 거기에서부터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고 너희들 안에 무엇이 빠져 있는가? 무엇이 잘못되어져 가고 있는가? 너희들의 믿음의 상태는 지금 어떠한가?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다시 확인해 볼 수 있어야 한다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의 모든 것들은 예수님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시작될 때 그것이 나의 유익은 물론 내가 속한 그 어떤 곳에서도 덕이 되고 진정한 기쁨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과 삶이 흔들리고 무엇인가 불안하고 어딘가에 매여 있다면 우리는 다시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거기에서부터, 예수님으로부터 우리는 시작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여러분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말이 어느 순간 부정적인 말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남을 사랑하지 못하고 여러분들 마음 안에 주님의 그 사랑이 사라져가고 있다면, 용서하지 못하는 말로 바뀌어가고 있다면, 내 믿음이, 나의 신앙이, 내 안의 질서가 무엇인가 잘못되어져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될 때, 그렇게 뭔가 질서가 맞지 않아지고 있을 때 어떻게 해야 한다고 했습니까? 꼬여버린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돌이키려면 우리는 어디로 돌아가야 한다고요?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우린 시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복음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우리는 돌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습니까? 교회는요, 목회자인 제가 있기 때문도 아니고 이 교회 우리 장소가 있기 때문도 있어서 교회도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모하는 바로 여러분들이 모여서 하나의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의 믿음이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믿음이 질서가 무너지고 흔들리고 있다면 그 교회가 얼마나 과연 건강한 교회로 바로 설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입니다. 그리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믿음이 단단하고 또 건강해야 클라겐푸르트 한인교회라고 모인 우리 이 공동체가, 우리 이 교회가 하나님 앞에 정말 건강하고 단단하게 바로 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예배를 시작하며 우리가 함께 불렀던 찬양의 가사처럼 말입니다. 우리 이 시간 다시 한번 찬양해 보길 원합니다. 우리 다시 복음 앞에 라는 이 찬양, 우리가 이 찬양의 고백이 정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그 삶의 고백이 되어서, 신앙의 고백이 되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우리 교회를 일어나가는 정말 큰 원동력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다시 복음 앞에 다시 한번 찬양해 보겠습니다. 많은 이들 말하고, 많은 이들 말하고, 많은 이들 노래는 하지만 정작 가진 않는 길, 두려운 생각보다 많이 힘들고 길보단 그저 말로만 가려기에 점점 멀어져만 가네. 내게 생명 주었던 그 길 점점 이용하려 하네. 내게 사랑 주었던 그 길 다시 복음 앞에 내 영혼 선해. 주님 만난 그때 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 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 걸으리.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은 항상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시작해 출발했습니다. 그는 매 순간 복음에서부터 다시 출발했고 매 순간 그 첫 마음을 회복하기를, 주님 앞에 섰던 그 순간으로 돌아가기를 애썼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15장 3절에서 4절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의 말씀 우리말 성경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전해받은 가장 중요한 것을 여러분에게 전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성경의 말씀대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장사되셨다가 성경의 말씀대로 3일째 되던 날 다시 살리심을 받아. 아멘. 사도 바울은 오늘 지금 함께 읽었던 이 말씀, 이것이 복음의 핵심이라고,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 그리고 무덤에 묻히셨다는 것, 그리고 성경대로 죽으신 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 성경의 말씀대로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졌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또한 우리 믿음의 중심을 확실하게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믿음이 흔들리면, 그 질서가 무너져 버리면, 그 질서가 변질돼 버리면 결국에 그 질서는 무너지게 되고 우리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엉뚱한 곳을 바라보게 되고 또 엉뚱한 곳을 향하여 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 우리 교회를 이루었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그 교회를, 하나의 교회를 이룬 성도가 엉뚱한 곳을 바라보게 되면, 엉뚱한 곳으로 가게 되면 교회 또한 반드시 혼란스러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가 커지면 좋죠. 사람들이 100명, 200명씩 와서 함께 예배드리고 그러면 너무 좋죠. 그 교회가 유명해지고 지역사회에서도 같이 봉사하고 또 교회의 재정들을 통해서 함께 나눌 수 있으면 너무나 좋죠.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 가장 기본적인 것을 교회가 놓치고 소홀히 한다면 그 교회의 질서는 결국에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중심을 확실하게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나아가야 하는, 우리가 바라봐야 하는 복음의 방향이 어디인지 정확하게 우리가 그 길을 따라 걸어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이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복음이 주어졌고 그 복음을 믿고 살아가는 것 모두가, 그리고 교회를 세우고 사람들에게 전도할 수 있었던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15장 10절의 말씀 우리가 함께 읽어보기 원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내게 주신 그분의 은혜가 헛되지 않아 내가 어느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한 것입니다. 아멘. 내가 복음을 믿게 된 것은, 내가 복음을 듣게 된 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다라고 바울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교회가 존재하는 것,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서로를 사랑하고 돌아볼 수 있는 것, 구원의 완성을 위하여서 우리가 함께 달려가는 그 동역자들이 우리 곁에 있을 수 있다는 것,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 어떤 것이라도 그 안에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이 빠져버린다면 그것이 정말로 큰 문제입니다. 당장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결국에 그 질서가 무너지게 되고 서로 다투게 되고 서로 갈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 등장하는 고린도 교회가 그랬거든요. 고린도라고 하는 당시 굉장히 발전되고 풍요로운 그곳에, 그 땅 가운데 세워진 그 고린도 교회가 처음에는 복음 안에 하나 된 것처럼 잘 나아가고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자꾸만 사람들의 말들, 다른 것들, 그것들로 채워졌을 때 그 교회는 어려움을 겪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는 갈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의 노력만, 사람들의 공로만, 그것만을 그들 가운데 교회 안에서 이야기하고 서로가 서로를 자랑하기 바쁘다 보니까 서로 다투게 되고 갈라지게 된 것입니다. 가장 귀하고 기쁜 소식을, 복음의 소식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에서도 그 안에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이 빠져버린다면 그것은요, 모래 위에 세운 그런 허물어질 수밖에 없는 집과 같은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창립 기념주일이라서 교회의 생일이죠. 그래서 케이크를 하나 준비했어요. 갑자기 이렇게 보면 보이시죠? 잘 안 보였다가 저쪽에 계신 분들 안 보이실 것 같아서 무겁습니다. 이런 케이크를 준비했습니다. 그죠? 어떻습니까? 이렇게 하나로 우리가 잘 그냥 생각하는 그런 케이크를 준비할 수도 있었지만 오늘은 제가 일부러 저희 아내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이렇게 도넛으로 각각 다른 거, 무조건 다른 걸로 준비해달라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각기 다른 도넛을 쌓아서 이렇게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하나의 케이크와 같이 쌓아봤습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모양의 도넛들이 모여서 하나의 케이크와 같이 되었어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이지 않습니까? 정말 각기 다른 사람들이 모였어요. 생긴 것도 다르고요. 성격도 다르고 하는 일들도 다 다릅니다. 그렇지만 그런 각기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우리가 하나의 교회를 이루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함께 예배하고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케이크에서 중간에 아무거나 하나 빼면 이 케이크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무너질 거예요. 근데 그리고 이 케이크 중에 도넛 중에 하나가 만약에 물에 젖었다거나 썩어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도 케이크는 무너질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의 교회를 이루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가 그 믿음의 중심을 지키고 함께 가꿔 나가길, 함께 성장해 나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런 모양의 케이크를 준비해 본 것입니다. 우리 각자는 모두 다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이라는 것으로 하나로 묶여 있고 하나로 모여 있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교회 공동체를 이루고 있음을 반드시 기억하며 여러분, 교회를 아끼고 그 안에서 분명히 여러분의 자리가 있음을, 여러분들의 역할이 있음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 두 가지 단어를 꼭 기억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복음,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함께 소리내서 해볼까요? 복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이 두 가지가 우리 교회에게, 그리고 교회를 이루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변하지 않는 그런 반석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복음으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잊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고, 그 복음의 질서를 지키며 살아가는 우리 클라겐푸르트 한인교회가 되어져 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클라겐푸르트 한인교회를 이루는 사람임을 잊지 마시고 그 복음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서 여러분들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이라는 것은요, 그 복음이 반드시 필요한 곳에만 떨어집니다. 그리고 떨어진 하나님의 그 복음은요, 하나님의 조명하심 가운데 성장하게 됩니다. 우리 이 클라겐푸르트라는 곳에 떨어진 하나님의 복음, 이 하나님의 복음 또한 지금의 우리는 알 수 없을 수도 있어요. 모를 수도 있어요. 눈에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요, 하나님의 조명하심 가운데 우리 교회가 날로 날로 성장해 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반드시 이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모를 수 있지만 이 5년이라는 시간 가운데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루신 하나님의 역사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 역사가 있음을 기억하며 앞으로의 교회와 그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성장해 나아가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을 위하여서 기도하고 헌신하고 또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를 통해서, 우리 이 교회를 통해서 반드시 이루실 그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함께 경험해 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루실 그 역사 안에서 우리 모두가 함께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함께 기뻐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소망이 이 땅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천국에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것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앞으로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아멘.